국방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국방부 출입하는 오상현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월요일 브리핑으로 전해드렸던 사안인데요. 이 국방부가 군 복무 중 사망한 90명에 대해 순직 결정을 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오상현 기자, 이 어떤 과정에서 순직 결정을 받게 된 90명, 이 어떻게 된 건지 좀 궁금한데요.
네. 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국민권익위원회와 국방부가 적극적으로 협업을 해서 이뤄낸 성과입니다. 우선 국민권익위원회가 군복무 중 각종 사건, 사고 등으로 사망해서 과거 군의문사진상규명위원회에서 사망 원인이 규명됐지만 그동안 순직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을 재심사하라고 국방부에 권고를 했고요. 국방부는 91명, 91명에 대해서 재심사한 결과 90명을 순직으로 결정한 겁니다.
이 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는 2009년에 활동을 종료한 것으로 아는데요.
네.
이미 그때 진상이 규명이 됐는데 왜 이제서야 순직 결정이 난 겁니까?
네, 말씀하셨듯이 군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는 지난 2006년 1월 1일부터 2009년 12월 31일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모두 393명에 대해 조사한 결과 진상이 규명된 인원이 230명, 기각된 사람이 118명, 또 진상규명 불능으로 판정된 사람이 45명이었습니다. 진상이 규명된 230명 중에 139명은 과거 순직으로 결정이 이미 됐고요. 이 중에서 91명이 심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이를 국민권익위원회가 다시 심사하라고 국방부에 권고를 했고 국방부는 이 91명에 대해서 심사를 한 겁니다. 국방부는 공무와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는 자살이나 변사도 순직으로 인정하는 등 그간 군인사법과 그 시행령을 개정하는 등 순직심사 기준을 완화해 왔습니다. 사실 국방부 입장에서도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 내용을 좀 보면 이들 91명의 경우에는요, 진상규명은 됐지만 유족의 심사 요청이 없었던 경우가 대부분이거나 또 변경된 순직 인정 기준이 유족들에게 홍보가 잘 되지 않았거나 또 심사에 대한 불신으로 심사 신청을 꺼려서 순직 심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좀 늦었지만 이제라도 91명을 심사해서 90명을 순직으로 결정을 했고 한 명은 기각이 됐는데요. 기각자 한 명은요, 범죄 행위에 가담했다가 같이 범죄를 저지른 공모자가 수류탄을 터뜨리면서 사망한 사건이라서 순직 결정이 기각된 겁니다.
아, 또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 순직 결정된 90명, 이게 어떤 경우들로 이렇게 결정이 된 건가요?
좀 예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3월에 고모 씨가 논산훈련소에서 구타로 사망한 동생을 순직으로 인정해달라며 국민권익위 고충민원을 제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권익위는 이 고충민원에 대해서 고 씨의 동생의 순직 여부를 재심사해달라고 지난달 국방부 장관에게 시정 권고를 했습니다.
국민권익위 조사 결과 고 씨의 동생은 1965년 논산훈련소에 입소해서 훈련을 받던 중 선임하사가 신병들을 침상에 일렬로 세워놓고 가슴 등을 구타하는 과정에서 쓰러져 사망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훈련소는 심장마비로 숨진 것으로 사건을 은폐했고 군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가 이런 사실을 확인했지만 그동안 순직 인정을 받지 못했던 것이죠. 이런 사연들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국방부가 전수조사를 한 것이고 이번에 순직으로 결정되게 된 겁니다.
네, 이렇게 늦게라도 순직 결정이 이루어진 것은 정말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만 이런 일이 단편적으로 한 번만 이루어지고 끝나면 안 되겠죠. 앞으로 국방부의 계획은 어떤가요?
그렇습니다. 국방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충분히 감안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국방부는 지난해 9월 군의문사조사 제도 개선 추진단을 설치했고 설치 이후 지금까지 군의문사위에서 진상규명된 91명을 포함해서 모두 197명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미인수 영현 31을 포함해서 194명을 전사와 순직으로 결정해서 오랜 유가족의 아픔을 위로한 것이죠. 국방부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군의문사위원회 기각자 78명, 진상규명 불능자 37명 등 국민권익위가 전수조사를 해서 재심사할 것을 권고한 사항에 대해서도 해당 자료를 분석해서 순직 요건에 해당이 되면 우선 심사를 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나라를 위해 군복무를 하다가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책임과 예우를 다하는 차원의 이런 조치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네, 오상현 기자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